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점프 커마요? 키 중간에 나이 38세? 진짜 나이까지 반영하는 거예요? 88년생으로? 키 중간? 왜 키가 중간이지? 나 키 큰데? 이거는 잘못 반영된 건데. 체형 2번. 아, 진짜 나 멸치 아니라니까는. 70kg라니까는. 이거 멸치 아니지. 182, 72 멸치야? 무조건 2번이라고요? 와, 진짜. 이게 나라고요? 잘생겼는데? 형들 이게 나라는데요? 검은색? 이거? 좀 비슷하긴 해. 싱크로율 거의 한 지금 85% 정도? 여우는 내가 나 실눈 아니에요. 나 눈 커요. 쌍꺼풀 속쌍꺼풀 있어도 눈 큰데? 닮았다고요? 은은한 미소? <laughs> 아, 뭘 닮아요. 얼굴형은? 갸름한 얼굴이야? 계란형? <laughs> 다부진이요? 이게 나 닮았어? 광대는 살짝 닮은 것 같긴 한데? 점프형이라고? 아, 구라치지 마요. VR 게임이었냐고? 눈가 주름? 아, 여기 있다. <laughs> 내 다크서클 반영한 건가요? 아니, 내가 이렇게 되더라고? 레알 똑같다고요? 넘치는 야성으로 해야 되나? 내 다리털? 맞긴 해. 내가 다리털이 좀 많긴 해. 이게 나라고요? <laughs> 똑같다고요? 역해 버전이 더 닮았다고? 역해 버전은 뭔데? 이거보다 더 닮을 수가 있어요? 아, 솔직히 좀 닮은 것 같아서 짜증나요. 아니 근데 역해가 어떻게 더 닮을 수가 있어요? 닮았나요? 솔직히 말해요. 억까 말고. 은은한 미소하고 있으면 돼요? 아, 짜증나. 아, 내가 봐도 닮은 것 같아. 여유증까지 완벽이라니요.